안녕하세요. 동네미용실 아줌마입니다. 오늘의 일본어 한자는 운, 운자입니다. 모두 합쳐져서 운, 운자입니다. 운, 운자는 소리 음자에 인원, 원, 더할 운자로 이뤄진 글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인원원, 더할 운자를 보시면 입구자에 조개 패자로 이루어진 글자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입을 위해서, 생계를 위해서 돈을 받고 일하는 사람이라는 뜻으로 인원, 원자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에서는 둥글다라는 뜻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총뜻을 보시면 소리가 둥글게 더해진 모습, 소리가 둥글게 모인 모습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소리의 울림을 표현을 한 글자라고 보시면 됩니다. 운, 운자입니다.